안녕하세요. 여유사랑입니다. 인생역전 챌린지 오늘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자마자 백설이가 <laughs> 니콜라스를 위해서 몬스터에게 스프레이를 뿌려주고 있네요.
Plonka, Milan Flarbin Toby, <laughs> Gelbador.
그리고 지난편에서 우리 <laughs> 마지막에 안타까움을 주고 갔었던 우리 쿠키. 제가 지난편의 마지막쯤에서 우리 쿠키의 소중한 그것이 없는 상태였다는 것을 발견을 하고 많이 실망을 했었는데요. 우리 구독자분이 알려주셨는데 심즈 세상에서는 의학이 발달을 해서 그 사라졌던 그 소중한 것을 다시 <laughs> 복원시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당장 쿠키를 데리고 병원에 가볼 생각입니다. 아이고, 균형 잡힌 식사. 누가 그러는데 흙을 먹어도 괜찮대요. 누가 그러니? <laughs> 흙은 절대로 먹으면 안 되는 거야. 알았지?
Yap, Suna.
자, 우리 쿠키 용변 보라고 해주고요. 그리고 이 가림막을 좀 없애줘야겠어요. 이쁘라고 만들어줬는데 <laughs> 시야가 너무 가려져가지고 제가 플레이 영상 보다 보면 조금 방해가 될 때가 있더라고요. 됐습니다. 자, 우리 쿠키 급한 용무 끝내고 나서 <laughs> 응가하고 우리 주인공 백설이랑 같이 병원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재미 레벨도 좀 떨어져 있으니까 강아지랑 좀 놀면서 재미 레벨도 좀 높여주고요.
Tintu. Darboing.
놀아주는 건가 봐.
Osbook. Jeromis.
와, 반려견하고 노니까 재미 되게 금방 차네요.
<laughs> Quaiba. Pinba. Ingao.
좋다.
<laughs> Arpanaya. What? Epitoy.
자, 그리고 우리 바로 병원에 한번 가볼까?
Yabya.
저녁 11시 40분이지만 <laughs> 지금 그걸 따질 때가 아니에요.
Bla. <laughs> Kelka. Arbav.
자, 쿠키랑 같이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뉴크레스트에다가 요 시골병원이라는 거 하나를 심어놨거든요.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병원에 도착을 했습니다.
Oh, Basky Gazoo.
보시면 요렇게 작은 시골 병원이에요. <laughs> 화장실 가고 싶어서 먼저 뛰어들어가고 있어요.
Zois me.
안쪽에는 요렇게 환자인 <laughs> 블루라는 노견도 와 있고요. 그 강아지의 반려동물 주인인가 봐요. 일단 접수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요게 접수대 같죠?
쿠키 중성화 접수하기. 어? 중성화 복원 접수하기가 안 되는데요? 그리고 중성화가 돼요. 그 말인즉슨 우리 쿠키는 중성화가 안 되어 있다는 거? 헐, 이게 어떻게 된 거죠? 우리 백설이 사기당한 겁니까? 멀쩡한 쿠키를 <laughs> 이때까지 제가 오해한 거였나요? 아니, 이게 뭐야. 아니, 심즈에서 이렇게 사기를 쳐도 되는 겁니까? 아니, 너무하잖아. 아니, 저는 이 김에, 어머, 어머, 얜 또 왜 이래? <laughs> 아니, 얼어서 왔나봐. 불쌍해. 아니, 아무튼 이거저거 다 떠나서 이거 완전 사기당한 것 같은데? 아, 너무해. 자, 온 김에 우리 반려동물 용품이나 좀 사가지고 가도록 하죠. 자, 보시면 건강 간식, 나이 감소 간식, <laughs> 노화 방지 간식, 별게 다 있네. 자, 일단은요, 건강 간식을 한 5개 정도 왔으니까 사가지고 가도록 하고요. 아이, 너무해. 자, 우리 쿠키한테 저기 불쌍하니까 공 가지고 놀라고 하고요.
Jongi Jarb.
자, 쿠키한테 공 주고 좀 놀라고 할게요. 아이. <laughs> 우리 쿠키 피곤했나봐. <laughs> 아니, 병원에 와서 이렇게 편안하게 잠을 자다니. 아이, 그나저나 <laughs> 생각만 해도 되게 억울하네. 자, 온 김에 <laughs> 여기 있는 사람들이랑 인사나 좀 하고요.
Samba.
우리 쿠키 어차피 자고 있으니까 장난스러운 감정 연구하기 이런 거나 좀 해봅시다.
Malane. Huh?
아, 너무해.
Quazaru.
자, 이제 50% 완료됐고요.
Jongi Jarb.
<laughs> 우리 쿠키 불쌍하게 저기서 <laughs> 다른 수의사랑 놀고 있어요. 어머, 마테오! 넌 여기 웬일이야?
Daish Fumba.
어머, 같은 캐릭터가 여기 또 나왔나봐.
Chargo Munda.
안 되겠는데?
Yabi Horm. Yabi.
아니, 우리 마테오 여기저기서 너무 자주 나오는 거 아닙니까? 이게 이런 부작용이 있구나. 아무래도 제가 MC 커맨더로 설정을 해놨더니만 이런 문제가 좀 있네요. <laughs> 배고파? 그래, 밥 먹자.
Yarra. Naga. Flarib.
자, 우리 쿠키 밥 먹는 동안 엄마는 <laughs> 미션을 좀 완료하고요.
Canosa.
Vadish.
Nova.
자, 우리 쿠키 밥도 다 먹었고요. 이제 좀 있으면 아침도 돌아오니까 <laughs> 팬서비스 조금 하고 집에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Oh.
오, 뱀파이어. 도망가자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저 별로 반갑진 않은데. 오, 눈치 있게 사인도 해주고 있어요.
Rifna.
그리고 청구서 내라고 <laughs> 연락도 왔어. 집에 가면 청구서부터 내야겠네요.
Canosa.
아우, 팬들 때문에 집에 갈 수가 없어.
Nova. Skibarao? Gibbs.
그래, 사진은 찍어줘야지.
Weebs. Oh, Hishanoi.
자, 마지막으로 사인까지 해주고요.
Wasuso.
이제 진짜 집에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. 아, 그나저나 진짜 생각할수록 괘씸하네요. 백설이 사기당한 것 같아. 자, 이렇게 좀 허무하게 집에 돌아왔습니다. 일단 세금부터 좀 낼게요. 그리고 우편물 온 것도 봤고요. 이건 뭐예요? 흑옥. 희귀한 장식인데 이 크리스털을 천상의 크리스털 왕관에 끼우면 소망 만족 포인트 획득을 돕고 모든 욕구가 충전된대요. 대박! 이거 주워 가자. 그리고 뭔 <laughs> 우편물이 이렇게 많았대요. 세상에. 일단은 요것도 볼까요? 백설이한테 선물이 온 것 같은데 팬 우편물 열기. <laughs> 무지개 물고기가 나왔고요. 두 번째는, 아이, 두 번째도 물고기인데? 물고기 어디니? 우와! 우와, 되게 이쁘다. 하지만 신선도는 아주 나빠요. 죽은 물고기겠죠? 박제하기 뭐 이런 것도 있어. 하나만 박제해서 걸어 놓도록 하죠. <laughs> 하나는 그냥 팔아주도록 하고요. 아, 그리고 이거 천상의 크리스털 왕관이라는 게 있나 봐요. 뭘까요? 자, 찾아보니까 요런 게 있었네요. 자, 요거 하나를 사봅시다. 자, 왕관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지금 상태는 허기가 많이 낮은 상태인데요. 이걸 쓰면 천상의 크리스털 왕관이라는 게 나와요.
Baya.
자, 크리스탈 끼우기 한번 끼워 볼게요. 오, 끼웠다. 별 변화는 없는 것 같죠? <laughs> 그냥 헬멧을 쓴 정도?
Ah.
자, 그래서 이걸 한번 더 봤더니 한 번 더 끼워야 되나?
Oh.
오, 끼웠어. 아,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네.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그럼 한 번 더 해볼까요? 크리스탈 끼우기. 그 사이에 니콜라스는 학교 갔어요. 미약하지만 조금씩은 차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그렇게 세진 않아요.
Gibbs.
자, 그냥 벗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집사님에게 일을 좀 시켜봅시다. 추가 업무 할당, 가족 식사 준비하기. 어떤 음식을 준비해 주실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마테오도 좀 이따가 출근해야 되고요. 아, 마테오는 근데 다행히 미션은 다 완료를 했고요. 그럼 마테오는 시간 되면 알아서 출근하라고 하고요. 우리 백설이는 더 늦기 전에, 아이고, 큰일 났다. 새로운 기벽이 생겼어요. 세련된 미각. 탁월한 품질의 식사에 익숙해져서 이제 맛있는 음식 아니면 안 먹으려고 그러나 봐. 곤란한데? <laughs> 자, 일단은 연설 연습 먼저 할게요.
Pongi de Fuyo Nut.
카리스마 기술 쌓기만 완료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바로 <laughs> 여기 벌써 와서 기다리고 있네요.
Ah. Jabra Jarobi.
쿠키의 짝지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Wibbs Borb.
자, 집사님이 음식을 만들어 놓으셨어요.
Crick.
이건 냉장고에 넣어 놓고요.
Dwee. Faro.
자, 완료됐습니다. 자, 이제 <laughs> 중요한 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서비스 이용하기, 개 입양하기. 좋아요. 자, 최대 3마리까지 고를 수가 있다고 하고요. 아우, 이름 좀 봐. 새콤이, 버터. 아, 너무 귀여워요. 자, 암컷 강아지를 찾아야 될 텐데. 아이, 뭐야. 죄 다 중성화 했대. 중성화가 안 된 강아지는 다 <laughs> 수컷밖에 없어요. 아이, 다시, 다시, 다시.
서비스 이용하기. 아, 이 다시 해도 똑같잖아. 그러면 우리 클레오? 시쭈라고 <laughs> 하는데 시쭈를 입양을 해서요. 병원을 다녀올까요? 우리 그럽시다, 그냥. 다시 해도 어차피 강아지들이 바뀌진 않으니까. 우와, 벌써 오셨어. 이야, 이번에는 입양 대리인이 굉장히 미인이신데요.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가 클레오인가 봐요. 자, 인사를 해볼 건데, 어머, 얘는 <laughs> 성견이라도 시쭈라 그런지 굉장히 조그맣다. 귀여워요. 잘 고른 것 같은데?
Nobi.
아이고,
<laughs>
경계하고 있어. 그러지 말고 우리 잘 지내보자.
Hudapai Blorid.
<laughs> 조금 경계심이 풀린 것 같아요. 자, 우리 간식도 한번 줘보고요.
Splora. Maybu.
여러분도 마음에 드시나요? 저는 마음에 드는데. <laughs> 쿠키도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은데요. 오오오. 자, 그냥 입양합시다. 자, 이 반려동물을 입양할까요? 그래야죠. 뭐야, 근데 집사님 벌써 손님하고 얘기하고 계셔. <laughs> 우리 집 주인은 백설이가 아니고 이 집사님 같아요, 아무래도.
Oh no.
입양 완료. 이름을요. 이 아이는 약간 베이지색이니까 바닐라라고 지어줄래요. 바닐라 쿠키. <laughs> 딱 좋네. 좋아요.
Baby Chip.
Oh. <laughs>
축하합니다. 가족의 반려동물이 추가되었습니다.
Guarma. Boma.
Huba Dubrig.
바닐라, 우리 잘해보자. <laughs> 대답하는 것 같아. 새로운 식구가 생겨서 우리 백설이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아, 피곤해서 잠을 자긴 해야 되는데 이왕 말 나온 김에 우리 바닐라 중성화 수술한 거 좀 풀어주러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
Ah.
<laughs> 갔다 와서 푹 재워주도록 할게요. 자, 다시 한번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.
짜잔, 도착했고요. 아우, 피곤해. <laughs> 얼른 하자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맞네. 쿠키는 사기당한 거였고요. 바닐라는 <laughs> 시술이 가능합니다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중성화 복원 접수하기. 아, 이번에도 사기당한 겁니까? 아니, 아니, 백설아, 자지 말고 잠깐만 일어나봐. 집에 가보자. 우리 가서 사실을 좀 확인해봐야 될 게 있어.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 <laughs> 입양 데리고 오는 대리인은 완전 사기꾼 아닙니까? 아니, 저만 이런 건가요? 아니면 다들 이러시는 건지 알 수가 없네. 일단 이번에도 실패하고 그냥 돌아왔어요. 허이 참.
Oh,
그나저나 요 둘은,
Aw.
쿠키랑 바닐라는 어떻게 해야 좀 친해질까요?
You be
<laughs> 아우, 귀여워. 자, 칭찬도 좀 해주고요. 우리 바닐라도 심스타그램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
Freba.
아우, 너무 귀여워. 이 턱 밑에 털 좀 보세요. <laughs> 저는 강아지든 고양이든 간에 약간 털찐이가 좋아요. 자, 사진 찍기. 오, 뭔가 충성스러워 보여. 자, 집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 바닐라. 우리 잘 지내보자고요. 그나저나 쿠키랑 바닐라랑 빨리 좀 친해져야 될 텐데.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바닐라 잠자리가 없잖아요. 자, 그것도 냉큼 하나씩 사주도록 하고요. 요 먹이통도 하나 새로 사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요렇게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니콜라스가 학교 프로젝트를 가지고 집에 돌아왔대요. 세상에. <laughs> 아니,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? 얘 상태 좀 봐요.
Alubar.
그래, 얼른 가서 자도록 해라.
Oh.
자, 엄마도 잠을 자긴 해야 되는데, 미션이 아직 하나 남았으니까 이거까지 아예 하고 나서 잠을 자도록 할게요.
Shoib. Oh.
근데 로맨스 장면 연습하기는 여기 안 나오는구나. 그러면 이거는 마테오가 돌아오면 할 수가 있겠네요. 어쩔 수 없네. <laughs> 자, 그러면 백설이는 마테오 올 때까지는 좀 잠을 재우도록 하고요. 그 사이에 니콜라스는 그 상태로 그 영국부 갔어요. 대박.
자, 그리고 우리 쿠키. 뭐 하는 거야? 헉, 지금 혹시 바닐라 냄새 맡는 거야? 마테오 왔다. 오, 승진했네. 의상묘사 전문가로 승진. 대박. 그리고 우리 바닐라는 뭐 하고 있나 했더니 새로운 주인을 마중 나왔어요.
Naru.
오, 멋있는데 귀엽다. 자, 마테오 인사 좀 해줘봐.
Kabima bin Fire.
우리 니콜라스도 피곤하긴 하겠지만 인사는 한번 해줘야지.
Urizap.
그리고 나서 잠자도록 하자.
Suo. Suo.
Blurf.
둘 다 바닐라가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요. 아니, 근데 그거보다 니네 둘은 어떻게 친해져야 되니?
Schwabe.
<laughs> 쿠키랑 바닐라는?
Gapatha. Ooh. Oh, yump. Bombufa.
그냥 두면 알아서 좀 친해질 것 같기도 하고요.
One faj liquor.
<laughs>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. 자, 마테오는 지금 의상묘사 전문가가 됐기 때문에 쿠키도 왔다.
Ushi.
자, 쿠키야, 바닐라하고 친하게 지내는 거야 이제. 알았지? 둘이 같이 뛰어간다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자, 그러는 사이에
Bianca. Silnoy.
우리 마테오는 백설이하고 같이 얘기를 좀 하고 있고요.
Shippy Zerf. Ravobi Hapyam Hibbity.
Daobao Sabo.
의상 토론하기 이런 거 좀 해보면 요 미션은 완성이 되겠죠?
Urizap?
<laughs> Oh, Kalimpo.
Ah, Suna Nibnub.
Cliffy Gurang.
백설이도 마테오가 나온 김에 같이 로맨스 장면 연습하기 이런 거 같이 해보고요.
Kitsune. Yagedna Vusimsi.
Yibs, Vadish.
Oh, Sul Sul. Oh.
<laughs> 둘이 상부상조하는 거죠, 뭐.
Oh, Sul Yipsims.
Dag. Dag.
Oh, you Farsi. <laughs> Oh, Vadish. <laughs>
자, 로맨스 장면 연습하기는 완료가 됐고요.
Oh.
이번에는 마테오 거.
Walla Niba.
의상이나 패션에 대해 이야기하기. 요거까지 아예 마무리하고 각자 일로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Ah, Monil.
Ah, Bombatoy.
Eh?
Ah.
자, 저 뒤에 둘이 왔다 갔다
Wissa, Dib?
<laughs> Kalimpo.
같이 하는 거 보이시죠?
Ah, Bombatoy.
바닐라는 먹보 반려동물이래.
Yerble, Buvunai.
아니, <laughs> 바닐라, 그거는 쿠키 건데.
Philibop. Hamzai Zifka. Dimpish.
저기 지정해 줄 수도 있나요, 이거?
Yebony.
Lemtim.
바닐라, 넌 여기 거를 먹는 거고.
Tiru.
자, 쿠키는, 자, 여기 와서 <laughs> 니 거 밥 먹자.
Swaby.
앞으로는 이거 먹어야 돼. 알았지?
Enavoy.
Yikla.
자, 쿠키도 식사를 하고 있고요. 우리 바닐라도 깨끗하게 다 비웠습니다. 근데요, 얘네 그냥 이렇게 놔둬도 서로 친해지긴 하는 거죠? 괜히 불안하네요. 그리고 우리 돈은 언제 벌죠? 이 챌린지 이러다 망하겠어. <laughs> 자, 우리 다음 영상에서는 꼭 돈도 좀 벌어보도록 하죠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